최근에 바이낸스 창펑자오와 더불어가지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간의 기소 싸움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 연일 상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약세장으로 접어든 모습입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인 낙폭이 제한되면서 바닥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더해서 이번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 쪽 신규 속보에 의하면은 본인 트위터를 통해서 바이낸스의 암호화폐 자산 법정화폐 전환 루머는 사실과 다르다. 한마디로 현재 시점 바이낸스 창펑자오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코인 자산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달러화 시켰다거나 현금으로 바꾼 거 아니냐 관련 루머가 돌면서 코인 시장에 다시 한번 빠진 바가 있었는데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사실과 관계가 없는 루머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바이낸스 창펑자오의 직접적인 언급만으로도 다시 한번 코인 시장은 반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실제로 시장에는 많은 매수자와 매도자가 있는데 해당 사람들에 대한 투자 심리 같은 경우는 각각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현재 뭐 바이낸스 측에서 보유 자산에 대해서 전부 다 현금화하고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루머들로 인해서 더욱더 투자 심리에 영향을 줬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바이낸스 창펑자오가 밝힌 사실에 따르면요, 오히려 여기서 바이낸스는 현금에 대한 보유량을 오히려 줄여버리고 암호화폐 코인 보유량을 더 증가시켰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코인 시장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약세장, 코인 시장 기준으로 단기간에 폭락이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벌였다라고 본인 입으로 밝혔고요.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투자 심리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직접적인 최근 바이낸스의 자산 현금화 루머에 대한 정면 반박에 나섰다라는 관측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세계 최대의 암호화폐 거래소이기 때문에 뭐 바이낸스에서 막 자산 현금화에 앞장선다? 이런 루머 자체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불안을 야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바이낸스 창펑자오의 발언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추가적인 낙폭은 일단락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바이낸스 루머와 더불어 가지고 다시 한번 코인을 급락장으로 만들었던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로빈후드와 관련된 이슈였죠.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로빈후드 암호화폐 거래소 측에서 이번에 에스이씨 측에서 증권으로 분류했던 특정 암호화폐들에 대한 대규모 상장 폐지 악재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상장 폐지 이슈 이후에 단기적인 급락은 있었지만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낙폭 자체는 제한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해당 이슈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면은 일단 로빈후드 거래소 같은 경우는 현재 미국에서도 보편적으로 쓰이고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 하나고요. 이번에 밝힌 내용이 비트코인 아니면은 이더리움만 거래할 수 있도록 하겠다. 나머지 코인들을 부정하면서 대규모 상장 폐지 이슈가 발생을 했는데, 아무래도 미국 에스이씨 측에서 나머지 코인들에 대해서 증권으로 분류를 하다 보니까 이런 입김이 작용했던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하지만 여기서 저희 채널 차원의 분석에 따르면은 뭐 에이다라든지 폴리곤, 솔라나 같은 종목들 미국 거래소 안에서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봤을 때 모든 미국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된다? 이거는 일단 시간이 많이 걸려요. 로빈후드 쪽에서 상장 폐지한 건 맞지만 다른 거래소에서 아직 상장 폐지 안 했습니다. 실제로 해당 토큰들 자체는 이렇게 다른 거래소를 통해서 우회적으로 충분히 거래가 가능한 상황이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리플, 엑스알피 토큰도 마찬가지죠. 지난번에 에스이씨와의 리플랩스 소송전 시작되면서 리플도 실제로 상장 폐지가 된 적이 있었지만 다른 거래소를 통해서 충분히 거래가 가능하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원활하게 거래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리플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봤을 때 실제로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 위원장과의 어떤 법적인 소송, 당연히 시간 자체가 많이 걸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완벽한 상장 폐지로 가기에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에스이씨 쪽에서 만약에 승소해가지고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미국 안에서만 국한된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미국 내부 거래소에서 종목들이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해외 거래소, 홍콩 거래소, 유럽 거래소, 국내 거래소 우회해가지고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기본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추세를 봤을 때 미국의 에스이씨만 여러가지 코인들에 대해서 증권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의 미카 법안, 홍콩의 웹쓰리 관련, 그리고 코인 시장에 대한 개인 투자자 암호화폐 거래 허용, 이런 움직임들을 봤을 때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은 암호화폐 시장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렇다면 미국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해당 거래소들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은 토큰을 다른 나라 거래소로 옮겨가지고 여기서 거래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 에스이씨 측에서 규제하고 있는 것들이 단기적으로는 악재로 작용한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미국 외에 있는 다른 나라 거래소들의 힘을 키워준다라는 겁니다. 시장 규모 자체가 미국은 쪼그라들고 다른 나라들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실제로 카르다노 에이다의 창업자 찰스 호스킨슨 같은 경우는 이번에 작심 발표를 남겼죠. 로빈후드의 에이다나 솔라나, 폴리곤 이런 상장 폐지 조치에 대해서 규제 기관과의 협력 대신 리스크에 대한 어떤 두려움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기업들이 시장을 완전히 떠나기 시작할 거다. 현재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는 일단 첫 번째로 명확성 자체가 부족하고 두 번째로는 모순적이다. 둘 다 맞는 말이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입법부는 상식적이고 소비자 지향적인 법안을 통과시켜서 미국 암호화폐 시장의 투명성과 무결성을 회복시켜야 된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프로토콜은 프로토콜일 뿐이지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의 불명확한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에 대해서 정면으로 비판을 했는데요. 실제로 홍콩은 이런 미국의 불명확한 규제, 모순적인 행동들에 대해서 오히려 자신들이 기회로 삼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이번에 홍콩 입법회 의원 조니 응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를 포함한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가 전부 다 홍콩으로 와라. 이쪽으로 오면은 우리가 규제 준수 거래소 라이선스를 발급을 해줄 거고 증시 상장 계획까지도 논의를 해주겠다. 환영해주겠다. 한마디로 기꺼이 도움을 제공할 의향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홍콩으로 모여라.
관련 발언을 남겼고요. 암호화폐 규제에 있어서 상당히 개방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홍콩이기 때문에 전세계 금융 코인 시장의 돈들이 홍콩으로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일단 국경이 없죠. 그렇다면 코인 시장 규모가 줄어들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면서 오히려 중국발 자금까지 들어오면서 성장을 하게 된다면 지금 단기적으로 에스이씨 때문에 급락하면서 저가 매수 찬스를 주는 현재 시점이 기회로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현재 시점에서도 상당히 관심을 모으고 있는 리플 엑스알피 토큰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고래 지갑 주소가 증가 추이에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시장이 급락하고 하락할 때 오히려 저가 매수 찬스를 여기면서 리플 고래들은 리플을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들은 비단 리플뿐만이 아닐 겁니다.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금융기관 돈들이 들어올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위기는 항상 곧 기회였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에스이씨가 규제를 한다? 단기적으로는 빠지더라도 대세 상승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시장이 반등으로 갈 수 있는 타이밍을 보는 겁니다. 이런 추세 전환 타이밍이 오면서 시장이 반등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강력한 매수세와 함께 순식간에 급등을 할 거기 때문에 해당 타이밍 저희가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중에 있고요. 다시 한번 추세 전환되는 경우에는 저희가 후속 영상 통해서 공지 드릴 예정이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현재 시점에서 리플코인 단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시장이 이렇게 공포감 주면서 급락을 할 때 오히려 음봉 나왔는데 아래 꼬리 달고 말아 올려버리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육백 원대 초반 라인까지 급락을 하는 경우에는 단기적인 저가 매수 타이밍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리플 관련 넘버원 담당 일진 채널로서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지속적으로 제시해드리면서 수익 내드렸고, 이번에도 오백육십 원 라인, 육백 원 라인에서의 매수 타이밍, 그리고 칠백 원 라인에서의 매도 타이밍 전부 다 영상 통해서 공지드렸습니다. 현재 시점에서의 기본적인 대응 전략은 육백 원대 초반 라인까지 오는 경우 기본적인 저가 매수가 들어가시게 되면은 단타로서도 최소한 오 퍼센트 이상 먹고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무조건 지금은 공포감 주면서 눌렸을 때 눌림목에서 매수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육백팔십 원 라인 위에서는 절대로 매수하지 마시고 저점으로 오면 올수록 좋기 때문에 비중 매수를 통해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여기서 칠백 원 라인 돌파하는 급등 패턴이 예상이 되는 경우에는 저희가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 한 번 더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 육백 원대 초반 라인으로 오면 올수록 좋다. 무조건적으로 고점에 진입하지 마시고, 한마디로 육백팔십 원 위에서 진입하지 마시고 육백 원대 초반에서 단타로서 비중 매수 정도만 진입을 하시게 되면 오 퍼센트 정도 차익은 충분히 누려볼 수가 있는 기본적인 대응 전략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특히나 모든 차트 패턴에 있어서 코인 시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종목 선정, 두 번째가 매수 타이밍, 세 번째가 매도 타이밍. 이 세 가지만 잘하시면은 수익 내는 게 너무나도 쉽죠. 저희가 오랜 기간 동안 영상 통해서 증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바닥권 라인부터 영상 통해서 매수하셔라 말씀을 드렸었고요. 무조건적으로 모든 차트는 단기간에 급등하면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딱 라인에서 매도 사인 드렸었고 또 조정받았을 때 매수 타이밍, 다시 한 번 더 매도 타이밍을 드리면서 최근에도 마찬가지예요. 눌림목 라인에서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다시 한번 최근에 상승하면서 팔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매수나 매도 맥점을 잡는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겁니다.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매수나 매도 타이밍을 놓치시고는 하는데 결국에 이런 욕심으로 파생된 빨리 수익을 보고자 하는 조급함, 이런 것들 때문에 원칙 매매 비중 조절 투자를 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에는 깡통 계좌 손실로 이어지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건요, 무조건적으로 선물 투자는 절대로 하지 않는 겁니다. 이 선물 투자 같은 경우는 아무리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아홉 번 수익 나고 나서 한 번 청산되면은 모든 투자금 전부 다 잃어버리는 게 선물 투자예요. 만약에 주변에서요, 선물 투자하시라고 강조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그 사람 바로 귀싸대기 날려주세요. 내가 평생 어렵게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정말 한순간에 청산당할 수 있는, 특히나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는요, 코인 기준으로 불장이라든지 그냥 아예 폭락장이 아닌 이상 이런 기본적인 변동성 장세에서는 절대로 코인 선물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는요, 안정적으로 업비트 기준으로 코인 현물 매매만 하시면서 비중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투자금을 꾸준히 늘려 나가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꾸준히 추적하면서 수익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선물 투자하지 않으셔도 그냥 업비트 위주로 현물 거래만으로도 충분히 투자금 늘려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물타기 매수라든지 목표가 변경이라든지 시장 상황에 대한 기본적인 맞춤 대응은 물론이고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게임 테마까지도 여러가지 종목들 위주로 다뤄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우리 채널들과 이렇게 함께 하시면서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크고 작은 다양한 수익 내가시면서 이렇게 투자금 늘려나가고 계십니다. 특히나 현재 시장에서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률로 뭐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도 지금 현재 시점 코인 시장 자체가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오 퍼센트 아니면은 십 퍼센트 정도까지 짧고 간단하게 단타로서 여러 번 먹게 되는 경우에는요, 오 퍼센트로 열 번만 먹어도 이게 바로 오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는 거겠죠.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비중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잠깐 손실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물타기 매수 통해서 빠져나오고 있고요. 단순하게 소액으로 투자하시거나 기본적인 투자금으로 운용하시는 분들까지도 낮이든 밤이든 주말이든 평일이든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속보가 뜨는 경우 바로바로 발표드리고 있고요. 직장인분들에게 맞춰가지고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그리고 저녁에 한 번, 하루 기본 세 번 브리핑 포함해가지고 여러가지 경제 주요 일정들, 그리고 해당 이슈가 중요한 발표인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기본 알트코인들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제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디센트럴랜드 목표가 도달 수익 매도하면서 바로 네오코인 추천드렸고, 네오코인도 마찬가지로 목표가 도달 바로 수익 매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 차원에서 꾸준하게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채널과 한 가지 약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무조건적으로 선물 투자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기타 해외 거래소라든지 사설 거래소 같은 것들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주시기 바라고, 업비트 위주로서 비중 조절 그리고 원칙 매매로서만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선물 투자 매매를 하시거나 코인 매매를 함에 있어서 원화 입출금이 안 돼가지고 뭐 달러로 환전해야 된다거나 이런 거래소들 무조건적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에 대해서 쫓아다니시다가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깡통 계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욕심을 내려놓으시고요. 조급함을 버리시면은 원칙매매 비중조절 투자 통해서 천천히 투자금 늘려나가시는 개인 투자자분들만이 승리하시는 거고, 나중에 코인 투자 불장 왔을 때 그때 수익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렇게 불장에서 수익 크게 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한마디로 손해를 보지 않으면서 천천히 단타로서 수익금 늘려나가시는 분들만이 코인 투자 가장 잘한다 이런 소리 듣게 되실 겁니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정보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